댄스 장르입니다.
댄스 장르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댄스 이제 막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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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자,
트로트 말고
자 저쪽 선글라스를 끼신
안녕하세요. 사랑이 나를 울리기 전에.
탈락!
허, 허.
탈락! 좋은 트롯 댄스입니다. 트롯 댄스.
아, 트댄. 어.
트로트는 좀 이따가 손 들어주십시오.
아,
일단 저, 저희가 자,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 텐션 좋아요.
자,
자, 댄스에 자신 있다.
댄스. 어, 어머, 지금 중절모를 쓰셨고요. 범상치 않은.
아, 내가 아까 지나가다 우리 지나가다 뵙고 왠지 여기 나오실라는 분인가 싶었잖아.
예, 맞아요. 예, 예, 예.
그분 나오셨어요.
어, 지금 근데 의상이 지금 마이클 잭슨 느낌 나시거든요.
분. 예, 어, 발음 좋은데요.
예, 마이클 잭슨.
마이클 잭슨. 좋아요. 자, 들어보겠습니다.
너를 나만의 여자로 만들겠다는 꿈이 생긴 거야.
하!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룰 거야.
셋, 넷.
널 소중했던 우리 아빠가 좋아했던 대통령 그 꿈이 나와 같은 친구에서.
네, 잘 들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이룰 거야.
좋습니다.
딱 나.
야, 저는 마이클 잭슨 노래 부를 줄 알았는데.
아, <laughs> 아, 예, 빌리진.
아, 예. 자, 또 다음 어, 내가 댄스에 자신 있다 하시는 분.
자, 다음 댄스. 자, 댄스요.
자, 자, 왼쪽에 안경 끼신 남성분 한번 들어볼게요.
댄스입니다.
어, gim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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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와우!
박수 주세요.
오! <laughs>
비보이 됩니다. 비보이.
아, 댄스를 부르면서 비보이까지 된다고요?
예, 보여드릴게요.
누가요? 본인이?
잘 같이.
아, 친구.
친구가 왔어요?
아, 같이, 같이, 같이. 네.
자, 바로 gimme gimme 모시겠습니다.
자,
와, 티도 맞춰 입고 나왔고요. 야, 오늘 야, 궁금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올해 이십 주년 된 비보이 팀 소울헌터스 크루입니다.
그 어머니 막 춤 막 돌리면서 머리 박고 돌리는 거 있잖아요. 그거 한대요 지금.
우와.
이 나무바닥에서 머리 뽑힐 머리 다 뽑힐 것 같은데 괜찮겠습니까?
아, 이거 어떻게. <laughs> 괜찮, 괜찮.
아, 머리 안 되고.
네, 저희는
알겠습니다. 그러면 비보이 팀 선곡 어떤 곡?
네, 우리 컨츄리 꼬꼬의 Gimme Gimme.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자, 우리 정우 씨 여러분 박수!
너를 기다리다가 그냥 돌아왔어. 돌아오는 그 길이 너무 외로웠어. 밤하늘에 뜬 별이 내 가슴에 떨어지네. 사랑이라고 말해. 언제나 나를 사랑한다고 달려와 내 가슴에 안겨준 너를 기다리는 나에게로. 다같이 어 gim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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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나에게 깊이 피 피 피 남겨진 사랑을 찾았어. 나를 떠나간 희미해진 기억 속에 네가 남긴 사랑을 향기로운 그 입술에 잊지 못할 추억을 다시 돌아올 거야. 내 가슴에 운명처럼. 자, 머리로 박수! 자, 간다! 간다 간다! 이야! 와! 자, 가자! 이야! 내 사랑을 그대에게 one two three oh gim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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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나에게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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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겨진 사랑을 찾았어. 나를 떠나가 희미해진 기억 속에 네가 남긴 사랑을 향기로운 그 입술에 잊지 못할 추억은 다시 돌아올 거야. 내 가슴에 운명처럼.
소리 질러!
와. 자, 비보이 팀의 점수는 몇 점이 나올까요?
와! 자, 점수는
자, 또 구십구 점 나왔어. 야, 구십구 점 칠일구. 야, 뭐야?
야!
오늘 왜 이래?
우와! 우와!
잠깐만. 자, 소수점 확인해 볼게요.
아, 나 소름 끼쳐.
자, 영 점 삼삼 하나 차이로 비보이 팀이 승리했습니다. 와.
와, 말도 안 돼.
어, 소름 끼쳐.
아, 이런. 와, 지금 난리 났습니다. 저희가 지금 시즌 쓰리 삼 년 동안 하고 있는데 이런 적 처음이에요. 연속 세 번 바뀌었어요. 예. 아, 근데 지금 뭐 엄청났죠? 비보이 너무 재밌었지 않아요? 그냥 보내기 너무 아쉬운데 뭐 하나만 더 볼까요?
그럼
진짜 뭐 보여줄 뭐.
자, 노래 주세요. 그냥 가기 아쉬우니까.
This hit that ice cold Michelle Pfeiffer that white gold. Kiss myself, I'm so pretty. I'm too hot. Call the police and the fireman. I'm too hot. Make a dragon wanna Retire, man, I'm too hot. Say my, say my name, you know who I am. I'm too. Say my name, you know who I am. I'm too hot. And my band bought that money. Break it down. Girls hit you, hallelujah. Girls hit you, hallelujah. Girls hit you, hallelujah. Cause Uptown Funk don't give it to you. Cause Uptown Funk don't give it to you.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와, 안 보고 갔으면은 진짜 너무 서, 서운할 뻔했죠?
그러, 그렇긴 한데 지금 우리 열, 우리 열두 줄 누나를 두 번 죽이는 거예요.
예. 뭐,
무슨 죄라고 지금 계속 여기 앉아가지고.
아유, 죄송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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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무튼 빨리 자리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노래까지 불러주시고. 자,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와, 그 점수를 깨지 못했습니다. 와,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야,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어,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네.
어, 오늘 앞으로도 좋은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와, 돈은 어떻게 분배할 생각입니까?
어, 아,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될지 전혀 몰라가지고 고민이 되는데 어, 저희가 온, 이번에 이십 주년인 만큼 이십 주년에 걸맞게 좋은 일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쓰실 거예요? 네. 아,
와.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